안녕하세요. 햇살입니다. 여러분 계신 곳이 평안하고 안전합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할 책은 티베트 꿈과 잠 명상이라는 책과 함께합니다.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겠습니다. 꿈을 기억하든 그렇지 못하든 우리 모두는 꿈을 꾸며 아기 때부터 죽을 때까지 계속 꿈을 꿉니다. 우리는 매일 밤 미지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꿈에서의 우리 자신은 일상적인 자신으로 보일 수도 혹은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꿈에서 우리는 알고 있는 사람이나 모르는 사람, 살아있는 사람이나 이미 죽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인간이 아닌 존재와 조우나 웃음, 울음, 두려움, 환희, 변신, 비행, 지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대개 이와 같은 비범한 경험들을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꿈에 관심을 보이는 서양인의 대다수는 심리학 이론에 근거한 꿈 분석에 집중합니다. 좀 더 나아가 그들이 영적인 관점에서 꿈을 공부하게 되면 대개 꿈의 내용과 의미에 초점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꿈의 본질 자체를 연구하는 경우가 흔치 않습니다. 꿈의 본질을 연구하게 되면 그것은 환영 같은 우리 삶뿐만 아니라 우리 존재 전체 기저를 이루는 신비로운 과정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꿈을 수행으로 전환하는 첫 단계는 매우 간단합니다. 바로 꿈이 우리의 영적 여정으로 인도하는 위대한 잠재력이 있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꿈은 깨어있을 때 삶인 현실과는 달리 비현실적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꿈보다 더 현실적인 것은 없습니다. 이 말은 평범한 우리의 삶이 꿈만큼이나 비현실적이며 그 둘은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생겨난다는 것을 깨달은 후에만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꿈을 포함한 모든 경험은 무지에서 생겨납니다. 무지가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티베트 전통에서는 무지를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선천적인 무지와 문화적인 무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먼저 선천적인 무지는 윤회의 이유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선천적인 무지는 인간과 세상의 진정한 본질에 대한 무지이고 우리는 이론적, 이원론적 마음의 망상과 얽매이게 만듭니다.
이원론은 통일된 하나의 경험을 이것과 저것, 옳은 것과 잘못된 것, 당신과 나로 분리하여 양극화의 이분법의 논리를 강화합니다. 이러한 개념적 분별을 바탕으로 우리는 욕망이나 혐오 같은 선호도를 만들어냅니다. 이 선호도에 따른 습관적 반응이 우리의 자기 규정을 만들어냅니다. 우리는 이것은 원하지만 저것을 원하지 않으며 이것은 믿지만 저것은 믿지 못한다. 이것은 존중하지만 저것은 업신여긴다. 우리는 기쁨, 안락함, 부, 명성을 원하지만 고통, 가난, 수치심, 불편함에서 벗어나려 합니다. 우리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좋은 것을 바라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안중에도 두지 않습니다. 우리는 색다른 경험을 원하거나 반대로 자신의 경험에 집착하여 피할 수 없는 변화조차도 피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종류의 무지는 문화적으로 조건화된 무지입니다. 이는 욕망과 혐오가 문화 안에서 제도화되고 가치 세계로 자리를 잡으면 생깁니다. 예를 들어 인도에서는 힌두교도가 소고기를 먹는 것을 잘못이지만 돼지고기를 먹는 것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슬람교에서는 소고기를 먹는 것을 괜찮지만 돼지고기를 먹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티베트인은 둘 다 먹는다. 과연 누가 옳을까? 힌두교도는 힌두교도가 이슬람교도에 이슬람교도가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티베트는 티베트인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서로 충돌하는 각기 다른 신념은 근본적인 지혜로부터 생겨난 것이 아니라 편견 및 문화적인 신념에서 비롯된 겁니다. 다른 예는 철학에서 내부 분쟁입니다. 다양한 철학적 체계는 미세한 점에서 서로 의견이 달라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돌고 도는 육대의 윤회의 삶은 가르침에 따르면 깨닫지 못한 존재들이 거하는 존재의 여섯 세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지옥, 아귀, 축생, 인간, 반신, 천신의 세계입니다. 근본적으로 이 세계들은 의식의 여섯 차원이자 인간이 경험 가능한 여섯 범주에 의미합니다. 이것들은 개별적인 여섯 가지의 부정적 감정, 즉 분노, 탐욕, 무지, 시기, 자만, 덧없는 기쁨으로 인한 산란함으로 나타납니다.
이 여섯 세계는 정서적 경험의 범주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간계에 태어나거나 사자가 축산계에 태어나는 것과 같은 존재가 태어나는 실제 세계이기도 합니다. 각 세계는 그 안에서 일어나는 경험에 의해 규정됩니다. 지옥을 예를 들자면 그러한 실제 세계가 있지만 그 외에 분노와 증오와 같은 내적 감정도 지옥에 해당하고 싸움이나 전쟁 같은 외적 행동도 지옥에 해당합니다. 군대와 같은 단체, 인종 혐오와 같은 편견, 배타성과 같은 편협함도 지옥에 해당합니다. 지옥은 이와 같은 경험이 일어나는 차원 전체, 실제 세계로부터 개인의 감정에 이르기까지 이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 여섯 세계는 꿈과 마찬가지로 업의 흔적이 표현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섯 개의 업은 흔적은 개인적이기보다 집단적이고 같은 세계에 사는 존재들의 업은 공유함으로 비슷한 환경에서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다른 사람들과 비슷한 경험을 하듯 말입니다. 집단적 업은 개체가 공동의 잠재력과 경험의 범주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는 몸과 감각적, 정신적 능력을 창조하지만 다른 분류의 경험을 차단합니다. 예를 들어 개는 인간이 들을 수 없는 소리를 집단적으로 들을 수 있고 인간은 개가 경험할 수 없는 방식을 언어로 경험합니다. 각 세계는 뚜렷하고 견고해 보입니다. 우리 세상이 우리에게만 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이 세계들은 사실 꿈과 같은 것이며 비실제적입니다. 각 세계는 다른 영역에 서로 침투해 있으며 우리는 각각의 세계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세계로 환생할 수 있는 씨앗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감정을 경험할 때 우리는 다른 영역에 두드러지는 몇 개의 독특한 특질과 고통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자기중심적인 자만이나 질투로 인한 분노를 느낄 때는 반신의 독특한 특질을 경험하게 됩니다. 때로는 개개인이 한 가지 차원의 구성 요소를 특히 더 많이 가지기도 합니다. 축생계의 구성 요소를 더 많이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아귀계 또는 천상계 아니면 반신계의 구성 요소 중 하나를 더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의 성격에서 눈에 띌 정도로 지배적인 이런 특성은 그들, 그들이 말하는 방식, 걷는 방식, 그들의 인간관계를 통해 드러납니다. 어쩌면 우리는 항상 아귀계에 갇혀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은 절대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항상 굶주린 채 친구, 환경, 삶 등을 모든 것에서 더 많은 것을 욕망하지만 절대 만족하지 않습니다. 아니면 우리는 지옥의 존재처럼 보이는 이들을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혼란 속에서 화가 나 있으며 맹렬하고 폭력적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그들의 개인적 기질 안에 이 모든 차원의 측면들을 전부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식의 차원들이 감정을 통해 나타날 때 이것들이 얼마나 보편적인지 분명해집니다. 예를 들어 모든 문화는 질투라는 감정을 알고 있습니다. 질투가 나타나는 방식은 문화마다 각기 다를 수 있습니다. 이는 감정적 표현이 생물학적으로 그리고 문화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몸짓과 의사소통으로 표현됩니다. 문화는 가변적이지만 질투의 느낌은 어느 곳에서나 같습니다. 불교는 이러한 보편성이 여섯 세계의 현실로 설명할 수, 될 수 있으며 서로 상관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여섯 가지 부정적 감정은 명확한 분류 기준으로 제시된 것은 아닙니다. 슬픔이나 두려움이 어느 영역에 들어맞는지 논쟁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두려움은 모든 영역에서 나타날 수 있으며 슬픔, 분노, 질투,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여섯 감정은 각 세계의 특징이자 우리 내면의 주된 요소이지만 동시에 그런 유의 경험 차원 전체를 폭넓게 가리키는 키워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여섯 감정 차원은 우리가 복합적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서로 열려있고 포개져 있습니다. 의식의 여섯 가지 속성은 우리를 어딘가로 이끌기 때문에 길이라고도 불립니다. 우리를 다음번 환생처로 이끌 뿐만 아니라 심지어 이 생에서 다른 세계로 경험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어떤 존재가 자신의 부정적 감정들 중에 하나에 동일시하거나 그것에 빠져든다면 단연코 그에 따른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실제 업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인간으로 태어나기 위해서 반드시 그 전생에 충분한 덕을 쌓아야만 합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흔히 말하길 타인에 대한 사랑과 배려가 무르익고 나서야 비로소 인간이 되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만일 우리가 증오, 분노 등으로 부정적 감정들에 의해 특징 지어진 삶을 산다면 우리는 그에 따른 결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옥에서 살게 되는 것이죠. 이는 실제로 지옥계에서 환생하게 된다는 뜻도 되고 심리적으로 지옥을 경험하게 된다는 뜻도 됩니다.
증오의 차원과 연결된 사람은 그 결과로 바로 이 생에서부터 지옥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모든 인간이 이러한 경험을 피하려고 노력하지는 않습니다. 업은 부정적 감정의 매력을 느끼게끔 하는 경험의 차원으로 사람들을 아주 강하게 이끕니다. 증오와 살인, 전쟁으로 가득한 이 모든 오락거리들을 떠올려 봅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맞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전생 곧 지옥이라고 말하지만 우리 중 상당수가 전생에 매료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차원 혹은 다른 차원에 치우쳐진 우리의 성향은 문화에 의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차원 혹은 다른 차원에 치우쳐진 우리의 성향은 문화에 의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분노에 찬 천사가 영웅적으로 여겨지는 사회에서는 우리도 그러한 방식으로 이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섯 세계가 공상적인 소리로 들릴 수도 있지만 이 여섯 세계가 나타나는 바는 낮의 일상 경험과 밤의 꿈속 경험을 모두 포함한 우리의 자신들의 삶과 우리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의 삶에서 쉽게 관찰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가끔 길을 잃은 기분을 느낍니다. 우리는 일상을 사는 법을 알고 있으나 거기에서 의미를 발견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해방되어 의미를 초월한 것이 아니라 이해의 부족으로 인해 의미를 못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흙탕에 빠지거나 어두운 장소에 있거나 이정표 없는 거리에 있는 꿈을 꾸곤 합니다. 출구가 없는 방에 들어갔거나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혼란스러운 기분도 있습니다. 이것은 무지의 표현, 즉 축생계의 징후일 수도 있습니다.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한 몽롱한 시간 동안 그리고 덧없는 기쁨으로 인한 산란 속에서 길을 잃는 동안 우리는 전신계의 무언가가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간은 결국 끝이 나기 마련입니다. 삶 속에서 유쾌한 시간을 즐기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수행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제약되고 잘못된 정체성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없다. 결국 즐거운 시간이 끝나고 나면 우리는 준비조차 없이 한층 고달픈 영역, 괴로운 것들 속에서 길을 잃을 공산이 큰 곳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파티가 끝나거나 매우 즐거웠던 하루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갈 때 우리는 종종 허탈하거나 우울한 기분이 든다. 행복한 주말을 보낸 후에 직장으로 돌아가면서 낙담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모두 삶의 다양한 시점에서 여섯 세계를 경험합니다. 휴가를 떠났을 때나 친구와 걸었을 때 느끼는 천신계의 행복, 우리가 꼭 가져야 합니다. 생각하는 어떤 것을 봤을 때 느껴지는 탐욕과 고통, 자존심이 상했을 때의 수치심, 솟구치는 질투심, 괴로움과 증오, 지옥 같은 느낌, 우둔함과 무지로 인한 혼란. 우리는 한 영역의 경험에서 다른 영역의 경험으로 쉽게 자주 이동합니다. 우리 모두의 천신계와 연결된 행복한 분위기 속에 있어 본 적이 있습니다. 태양이 떠오르고 사람들이 아름답게 보이며 우리 자신이 꽤 괜찮게 느껴집니다. 나쁜 소식을 듣거나 친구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한다. 그러면 갑자기 세상이 바뀐 것처럼 보입니다. 웃음소리가 공허하게 들리고 하늘은 차갑고 무정하며 더 이상 다른 이들에게 매력을 찾을 수 없고 우리 자신에게서도 즐거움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경험의 차원이 바뀌면서 세상도 바뀌어 보입니다. 같은 맥락으로 한 세계에 있는 존재는 다른 모든 세계에 연결되어 있고 고양이와 반신들 다 분노, 질투, 정서적 허기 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꿈속에서도 똑같이 여섯 세계를 경험합니다. 여섯 가지 부정적 감정들이 낮 동안의 경험의 질을 결정하듯 꿈의 느낌과 내용 또한 그들에 의해 형성됩니다. 꿈은 무한한 다양성을 지니고 있습니다.